안녕하세요 여러분, 곽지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대구의 딸 저 곽지은이 소개하는 경상북도 대표 간식인 청도 반시. 청도 반시로 가득한 경상북도 대표 축제 청도 반시 축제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우! 시월 십일일 금요일부터 십삼일 일요일까지 청도 야외공연장 일원에서 진행될 이번 청도 반시 축제는 청도 반시도 만나보고 문화관광 허브의 도시 청도를 만나보실 수 있도록 다양한 먹거리와 또 볼거리가 준비돼 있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씨가 없어서 먹기 편한 청도 반시를 이번 축제장 현장뿐만이 아니라 온라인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청도 반시 축제 홈페이지에서 언제나 어디서나 주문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 곽지은은 십삼일 오후 여섯 시 청도반시 축제 폐막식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달콤한 청도반시도 만나보고 또 달콤한 목소리 곽지은도 만나보실 분, 그날 청도반시 축제 현장에서 꼭 만나요. 안녕, 꼭이요.